남지쌤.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하고 데이원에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아 그래 얘들아 우리 얘들아 잠깐 동안 쉬면서 마음의 안정을 좀 찾고 있어.
여기가 무대?
기도 한번 할까요?
어? 거기다 넣어. 왜냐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80인데?
체육대회를 넣는 건 별론가?
네, 개별로예요.
그래?
밤을 새죠.
그럼 우리 팀을 나눠야 되나?
몰라 모르겠어. 그래 지금
계획 짜는 팀을 나누자.
썸네일이야.
뭐가?
썸네일.
하나, 둘, 셋.
이것만. 현웅 선배.
은비 저때 완전 못생겼지.
나 이때 예뻤는데?
이뻤지?
어! 우리 엄마한테 보낸 것 봐.
어머니 죄송해요. 혹시 은비 제가 가져도 되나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학교예요. <laughs> 세수하다가
개새끼하고 있어. 그러다가 새끼손가락이 들어간 거야.
아이씨 개웃겨.
그래갖고 이렇게
아 나는 콧물인 줄 알고 계속 닦았는데 코피해가지고. 와 개 때리고 싶어. 왜 다 나가? 나 정신병 있어 안 가.
태기랑 내가 그거야. 친구 있을 때.
아니 근데 굳이? 아니 그냥 이걸 보이나? 옷이 너무 잘 보여. 귀신 나올 것 같아. 뒤에서 이제 엉 하고 나올 것 같아. 와 완전 틱톡 그 감성이잖아.
종다리기.
등다리. 니도 못생겼다고.
너 잘생겼다고 안 했어.
그냥 빠졌어. 결국에 그냥 빠은 거 같이 마늘 빻듯이 네 얼굴도 졸라 빠졌어. 이렇게 나올 것 같아가 아니라 이런 게 많이 나온다고. 무조건 나와. 여러분.
괜찮아? 왜 하필 그거야?
나오긴 하냐? 너무 꼬리 너.
나와.
나오네.
잘 나와.
아 꽂아가지고 안 나올 줄 알았지.
잘 나와.
어디서 저런 패턴을 구해가지고.
안 나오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저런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
뭐가 좋아?
나락춤 시험 기간에 쳐주셔야 돼요. 나락 나. 캡처해야지.
영어.
동영상이야, 얘들아.
아, 동영상이야? 빨리 너도 동영상이야. 너도 와. 동영상 찍고 있어. 지금 계속 찍고 있어. 포즈 취해봐. 어. 이렇게 찍어.
아, 지금 살이 못 찍는데? 김연아 그래?
아, 김연아야.
아, 죄송해요. 아, 저 식탁보잖아요.
아, 이 피자가 가운데 손가락에 펴진 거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뜨면 안 돼?
응.
이거 영상 찍힌다? 한다?
언제 시작해?
시작한다. 시작. 나 안 쳤지? 안 쳤지, 너?
나는 내가 좋아하는 숫자에다가 하려 했지.
내가 네 좋아하는 숫자를 어떻게 알아?
그니까.
시작하는 거야? 시작! 너 땄지? 어. 시작. 너 땄지? 아, 나 안 쳤어. 나 안 쳤다고. 안 쳤다고? 나 안 쳤는데? 아, 뭐야. 뭐라?
나보다 높아?
내가 볼 땐 시험지가 높은 거라니까.
아, 너보다
나보다 높다고?
어.
급식은 받아보고?
아니, 급식 맛있는 거 나와.
아, 급식은 1층이구나.
탐정님이세요. 탐정님이신데.
아니, 보이지도 않은데? 잘 어울리죠. 누구?
쟤네 붙일까?
어떡하지?
뭘?
뭘?
내가 잘 붙는데 드디어.
여기 이렇게 나왔는데.
뭘 봐?
종이 없지?
<laughs> 뭘 줘?
즐겁게 할 사람?
아니.
나!
어, 은비요.
어차피 나 못해?
농구해요.
아, 저는 저는 이어달리기 빼고는 종목을 출전할 수
네, 현식이가
僕のヒーローアカデミア。
緑谷出久です。
爆豪勝己。轟焦凍。
넥스트 레벨.
아, 여러분들. 저예요. 왜? 개못생겼어. 너 거 왜 이렇게 생겼어?
봐봐. 봐봐.
야, 눈이 왜 여기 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야, 얼굴이 뒤틀렸어.
왜 이렇게 돼 있어? 야, 태아 감아야 돼.
어, 나 감을래. 나 감는 거 좋아.
후레쉬 켜지면 뭐야? 어?
틴트예요. 감사합니다. 쿠션이에요. 감사합니다.
왜 감사한 거야?
뷰러, 내 소개를 들어줬잖아.
아, 그.
뷰러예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저 뷰러 무쌍한테 좋아요.
감사합니다.
무쌍한테 좋고요. 당근에 여기 적어놓을게요.
입생로랑이에요.
이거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번에 신상이거든요.
에어팟에 붙여져 있는 밴드 사진인데 무서워요.
섹스 피스톨즈입니다.
감사합니다. 다 식었어요.
아, 왜 때?
다 식어 자빠졌어요.
고양이 예뻐하다가 고양이가 캣닙에 미쳐서 저를 버렸습니다.